우리 집에서 쓰는 전기는 어디서 왔을까? 발전소에서는 전기를 어떻게 만들지? 석탄은 3억 년 전 식물이었다고? 자꾸만 질문하고 싶고 궁금하게 하는 물리의 세계. 세상의 모든 에너지와 움직임을 연구하는 물리가 없다면 우주와 세상을 이해하긴 어렵겠죠? 여러분도 함께 빅히스토리로 물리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빅뱅의 에너지로 전기불을 밝히고 게임을 하고 책을 만들고 심지어 책도 읽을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아무 연관도 없을 것 같지만 빅뱅 에너지와 전기기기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책을 통해 실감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든 것은 빅뱅에서 시작했다는 빅히스토리로 우리는 과학과 인문학을 함께 살펴볼 수 있고 일상 속 소재인 전기로 저학년 친구들도 쉽게 빅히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이야기해주는 것처럼 쉽고 재밌는 설명, 이해를 돕는 그림을 통해 어렵게만 느꼈던 물리와 빅히스토리를 가까이 느낄 수 있게 하는데요. 이 책의 원작인 김상욱의 과학공부는 어른을 위한 과학책으로 빅뱅 여행을 시작해낸 어린이가 읽고 김상욱의 과학공부는 부모님이 함께 읽는다면 일석이조의 효과도 누릴 수 있답니다. 책을 펴고 즐겁게 따라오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새 우주의 엄청난 신비를 알게 될 거예요. 기대되지 않나요? 빅히스토리로 시작하는 물리공부, 빅뱅 여행을 시작합니다.